안녕. 자, 이제 칠 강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활용 두 번째 부분 최소 공배수의 활용 부분 할 건데, 지난 시간에 최대 공약수의 활용 문제 했었잖아. 활용 문제들 선생님이 풀 때 어떻게 하라 했어? 그림을 꼭 활용해 주라 그랬지? 그림. 그림으로 문제에 맞게 그려준 다음에 그 문제에 있는 힌트들을 찾아내서 차근차근 밟아나가다 보면 우리가 식을 도출해낼 수가 있어. 그 식을 가지고 연산 문제를 풀어주면 되거든. 그림을 연산 문제로 바꾸자. 활용 문제를 그렇게 하면 정말 정말 쉽게 풀 수 있거든. 자, 그래서 오늘은 최소공배수의 활용, 배수니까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늘어나는 거라고 했죠? 그렇죠? 한 배 곱하기 일, 두 배 곱하기 이, 세 배 곱하기 삼, 곱하기 사, 땡땡땡땡 끝이 없이 늘어나는 게 배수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제일 작은 애밖에 못 구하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걸 나타내는 문제가 어떻게 돼 있느냐? 대부분 문제에 이런 말들이 적혀 있어요. 가능한 한 적은, 가능한 한 적은, 최소라는 의미죠. 최소한, 처음으로, 가능한 한 작은, 적은도 있고 작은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동시에, 최초로 이렇게 그런 말들이 나왔을 때, 아, 이 문제는 최소 공배수 문제인가? 라고 한 번 정도 의심을 해보고 문제를 차근차근 힌트를 찾아나가면 돼요. 우리 친구들 어, 뭐 예능 같은 거 보면은 어떤 걸 추리해 나가서 뭐 하나로 도달하는 그런 방탈출 게임이라든지 그런 것들 본 적 있죠. 그쵸? 선생님은 수학 문제에서 방탈출 게임을 하는 것처럼 똑같이 힌트를 찾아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문제들이 나와 있는 부분들이 모두 다 힌트야. 그 부분이 어떻게 문제 해결하고 관련이 돼 있는지 그걸 찾아나가는 게 수학을 공부하는 과정이라고 보면은 좀 재밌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제 문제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느 역에서, 어느 역에서, 여기 있겠지, 그치? 역. 선생님은 정말 그림을 못 그린단다. 어, 여기 있다고 하자. 어느 역에서 부산행 열차는 십 분마다, 네, 부산행 열차가 있어요. 부산행 열차. 부산행 열차는 십 분마다, 얘는 십 분마다 간대요. 십 분마다. 대전행 열차는 십오 분마다, 십오 분마다, 십오 분. 광주행 열차는 십이 분 간격으로 출발을 합니다. 십이 분, 십이 분. 오전 여덟 시에 세 열차가 동시에 출발했을 때, 그래, 그러면 여기로 갈게요. 오전 여덟 시라고 하자. 오전 여덟 시. 그래서 열차가 한 개 있고요.
두 번째 열차가 있고요. 세 번째 열차가 있었어. 그치? 그 열차가 얘는 십 분 간격으로, 얘는 십 분 간격. 그러면 몇 시에 가겠어요? 여덟 시 십 분에, 그치? 그 다음은 여덟 시 이십 분에, 그 다음은 여덟 시 삼십 분에 땡땡땡땡. 오! 땡땡땡땡 나왔네? 뭔 것 같아요? 배수죠, 배수. 그치? 그 다음도 한번 봐봅시다. 두 번째, 대전행 열차는 어떤가 보자. 여덟 시에 출발을 동시에 했어. 근데 얘는 그 다음에 여덟 시 십오 분에, 그 다음에 여덟 시 삼십 분에, 그 다음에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세 개까지만 하자. 땡땡땡땡 이렇게 갔죠. 그쵸? 얘도 땡땡땡땡 십오의 배수로 늘어나고 있죠. 그쵸? 마지막 광주행 열차는 어떤가? 십이 분 간격으로 간대요. 그러면 여덟 시에 출발하고 그 다음 시간은 여덟 시 십이 분, 그 다음은 여덟 시 이십사 분, 그 다음은 여덟 시 삼십육 분. 땡땡땡땡 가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처음으로 또 같이 동시에 출발할 수 있는 얘네들이 또, 또 같이, 또 같이 어떻게 돼요? 동시에 기차가 세 개가 출발하는 그 시점을 찾으라 그랬죠. 그쵸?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배수 문제인지 약수 문제인지 그걸 먼저 찾아내라 그랬지? 일단 어떻게 늘어납니까? 한 배, 두 배, 세 배 해서 늘어나죠. 그쵸? 아, 배수 문제구나. 그럼 최소 공배수 문제인가? 봐야 되겠죠? 열차가 어떻게 되세요? 동시에 또 출발해야 되니까 동시에 최초로 똑같이 가는 그 시간을 찾는 거니까 어떤 문제다? 최소 공배수 문제구나. 최소 공배수. 그렇다. 뭐다? 연산 문제로 그냥 바꿔주면 된다는 거죠. 어떻게 연산 문제로 바꿉니까? 뭐와 뭐와 뭐의 공배수가 되는 거예요? 십, 십오, 십이의 공배수를 구하라는 문제인 거죠. 그렇죠? 최소 공배수. 그럼 한번 나눠봅시다. 어, 같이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없네요. 지금. 그쵸? 그러면 먼저 이로 나눌게요. 오. 얘는 없으니까 십오. 없는 숫자는 그냥 내리자고 했죠. 그쵸? 그리고 육. 또 나눠봅시다. 오, 오로 나눠볼까요? 일, 삼. 얘는 오로 못 나누니까 그대로 내리고요. 그 다음에 뭘로 나눠주면 됩니까? 이번에 삼으로 나누면 되죠? 얘는 없으니까 그대로 일, 이 하면 되죠? 와, 일, 일, 이 모두 다 서로소가 나왔죠? 이제 전부 다 어떻게 해주면 된다? 전부 다 곱해주면 되는 거였죠? 그쵸? 여기 부분 조금 지워서 마지막 계산을 하도록 할게요. 네, 모두 다 곱해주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일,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오, 십, 이, 삼, 이, 육 하니까 육십이네요. 육십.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십 분과 십오 분과 십이 분의 최소 공배수가 바로 육십 분이란 얘기야. 그래서 얘네들은 여덟 시에 동시에 출발해서 그 다음 언제? 육십 분 후인, 바로 육십 분 후인 오전 아홉 시에, 아홉 시에 또 동시에 출발을 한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앞에 최대 공약수 문제 활용해서 선생님이 문제에 맞게 그림을 그리고 그 문제에 맞도록 연산식을 연산 문제로 바꾼 다음에 거기에서 나오는 결과값이 뭘 의미하는지 찾아봐라, 찾아봐라 했었죠? 찾아봐라. 네, 찾아봐라 했었죠. 그래서 여기 육십이라는 숫자가 바로 최소 공배수란 얘기잖아요. 십과 십오와 십이의 최소 공배수. 그렇기 때문에 육십 분. 그러니까 여덟 시부터 육십 분 후인 오전 아홉 시가 나온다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답은 동시에 출발하는 시각은 오전 아홉 시입니다. 자, 다시 세 자연수 사, 오, 육 중에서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어, 나누어도가 나왔어요, 선생님. 그럼 약수 문제 아닌가요? 약수 문제가 아닌가요? 나누어도 이가 남는 자연수 중에서, 아, 그러면 어떻게 나눈다는 얘기지 지금? 어떤 자연수? 세 자연수 사, 오, 육 중에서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그러니까 사, 오, 육을 나눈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떤 숫자가 있고요. 그 숫자를 사로 나누고 오로 나누고 육으로 나누어도 그런 얘기죠. 그쵸? 사, 오, 육 중에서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어떻대요? 나머지가 이가 남는데요. 어, 이런 모양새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 네모는, 이 네모는 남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 가장 작은, 오, 이거 나왔다, 우리. 아까, 그쵸? 가장 작은, 가장 적은 나왔죠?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맨 처음에 나누어주니까 약수인가 했더니 이걸 마치 우리가 식으로 이렇게 나타내 봤더니, 나누기 식으로 나타내 봤더니 약수가 아니라 이 네모는, 이 네모는 뭐란 얘기예요? 사와 오와 육의 배수, 배수인데, 배수인데 어떻다고요? 이가 남는 배수란 얘기죠. 그쵸? 배수인데 이가 꼭 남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사와 오와 육의 배수들을 구한 다음에 뭘 해주면 돼? 이가 남도록 이를 덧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나누어도가 꼭 나왔다고 해서 약수 문제가 아니라 그 의미에 맞게 식을 세워봤더니 아, 얘는 약수가 아니라 사실은 배수 문제였구나. 그러니까 네모를 구하려고 그러면은 다시 이제 연산 문제로 바꿔주라 그랬죠? 사, 오, 육에 뭘 구해야 돼요?
뭘 구해야 돼요? 가장 작은이라 했으니까 최소란 얘기죠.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 이 얘기죠. 사와 오와 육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시오. 근데 요거 부분, 여기 부분 남아 있어요. 이따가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이가 남는 이라고 했어요. 이가 남는. 나누어도 이가 남는. 그러니까 사와 오와 육의 배수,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하고요. 구해봅시다. 공배수 구하는 방법 어떻게 한다 그랬죠? 똑같이 나눠줄 수 있는 숫자는 나누고 못 나누는 애는 그대로 써라. 그리고 나눌 수 있는 애 나누고. 어, 이제 나머지가 모두 다 서로소가 되면 전체를 어떻게 해줘라? 전체를 전부 다 곱해줘라 라고 했죠? 그쵸? 한번 곱해봅시다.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 선생님이 곱할 때 이렇게 중간에 십이 나오게 되면 걔네들로 곱해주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럼 이, 삼은 육, 이, 오, 십이니까 육십이 되는 거죠. 그쵸? 어, 그럼 얘 배수는 최소 공배수가 육십이란 얘기야. 근데 어떻다고요? 이가 남았대. 그러니까 이 자연수는 이가 남으려면, 이 배수에서 이가 남으려면 어떻게 돼? 이가 더해져야 된다는 얘기죠. 이가 남으려면 이가 더 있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육십이가 되는 거죠. 만약에 문제가 두 자리 자연수가 아니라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육십의 배수를 구해야 되는 거야. 육십의 배수를 구해서 이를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육십의 배수를 구하면 세 자리 자연수 백이십이 나오죠. 그쵸? 그렇게 문제를 변형할 수도 있어요. 선생님, 어떻게 했다고요? 활용 문제 풀 때 그 문제에 맞도록 한번, 아, 여기서 얘가 얘기하는 바가 뭔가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또는 식을 세워보는 거야. 또는 내가 줘보는 거야. 여기서 주라고 했어. 나눠보라고 했어. 그럼 나눠봐. 또는 뭐 색칠을 해보라고 했어. 그럼 색칠해봐. 사각형을 그리래. 그럼 사각형을 그려봐. 그러면 내가 몰랐던 것들, 이 문맥에 맞도록 그 행동을 했을 때 내가 그걸 찾아낼 수 있다고. 찾아낼 수 있다고요. 알겠죠? 네, 요 과정들은 지금 그냥 바로바로 되지는 않아요. 선생님이 알려준 그 과정을 따라서 차근차근 문제를 잘라보고 그리고 그림을 그려보고 그 과정을 아주 많이 해보다 보면 그게 내 몸에 익혀지게 돼요. 그랬을 때 그게 바로 공부가 되고 나에게 쭉 남는다는 거예요. 한번 오늘도 수업한 과정들 어, 다른 문제집들로 같이 풀어보고 여러 유형이 있지만 그 유형들을 하나하나 파악해 가면서 내가 어디에서 힘들고 어디에서 자꾸 틀리는지 그 부분들 잘 파악해서 정말 내 것이 되는 공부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힘든 활용 파트 잘 따라와줘서 정말 고맙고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도록 하자. 안녕!